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 여기다가 좀 많이 갔는데, 예, 이게 좀 부러져가지고, <laughs> 예, 이거 말고 또 샀거든요. 예. 야, 근데 이런 게 부러지네요. 그죠? 예, 오늘, 아, 오늘 충격이 너무 지금 많아가지고, 아, 저도 승부를 좀 할 땐 하는데, 오늘은, 예, 일본 야구를 제가 일부러 예상을 안 했어요. 예, 두 시 게임이, 일본이 뭔가 지금, 예, 지금 방향이 지금 다른 데로 틀어져, 틀어져서 지금 가는 느낌이에요. 예. 오늘도 지바를 가면 안 되는 게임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도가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는데, 저는 이제 오늘 게임은 부산, 부산과 에스에스지와 한신, 가시와, 스웨덴 이렇게 좀 뽑아봤어요. 세 폴더를 작성하자면 부산, 가시와, 스웨덴을 작성을 하고, 예, 그리고 에스에스지, 한신, 그 다음에 수원 에프씨나 수원 삼성 오바를 하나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봤어요. 작성을 해봤고, 어, 지금 영상도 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롯데는 들어올 것 같죠. 그리고 문제는 이 여기다 지금 많이 사람들이 배팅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볼 땐 들어와야 되는 게임이거든. 이게 이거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래. 왜 그런 기아가 두 번 고배당을 터뜨렸기 때문에 이 세 번째는 없거든. 얘네들이 이렇게 두 번에서 멈춰 항상. 음. 고배당이라는 게 계속 세 번, 네 번 나오진 않거든요. 예, 이게 지금 두 번이면 끝난다네요. 두 번. 두 번이면 끝나요. 고배당이라는 게.
그래서 이거는 들어올 것 같긴 해요. 이거. 예, 케이티는 서비스 게임으로 줄 가능성이 얘네들이 너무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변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건 패스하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머리 싸매고 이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 이 배당을. 근데 내가 만약에 십만 원이 있어서 산다면 이걸 사겠지 나는. 예, 십만 원을 버린다면 여기다는 안 갈 거야. 예, 여기다가, 여기다 버리면 버리지. 아싸리 십 대 영 케이티가 앞서도 나는 구 회 말 역전하는 걸 기다릴 거야. 예, 국내 야구가 요즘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케이티는 줄 것 같은데 너무 많이는 가지 마세요. 예. 그러니까 아주 막 열받아서 막 그 막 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들어올 것 같긴 한데 너무 많이는 가지 마시란 얘기야. 예. 우리 에스에스지도 위험해 오늘은. 예, 근데 나는 뽑았어. 일단은 왜 뽑았냐면 이것도 지금 내가 볼 땐 들어와야 되는 게임 같아요. 예. 그래서 뽑았고 한신도 들어올 것 같고요. 한신도. 예, 그리고 오늘 메이저리그나 하려고 그래요. 메이저리그. 예, 야간에 축구도 미국 축구가 있잖아요. 그죠? 예, 지금 그래서 돈을 일단 저는 아꼈어요. 오전 그 두 시 게임을 일단 안 하고 그 돈으로 이런 게임을 하겠다는 거죠. 올랜도 이거 뉴욕 레, 레드 이런 게임을 하는 게 낫다는 거죠. 이런 거 그냥 오버 사는 게 오히려 낫다는 거죠. 응? 아직 선발 투수가 안 나왔나? 예, 요런 거 아싸리 사는 게 낫다는 거예요. 스웨덴이나. 지금 그 두 시서부터 다섯 시 게임이 아무래도 경마나 경륜이 여러분 지금 그 돈이 다 여기로 몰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정배가 한 다섯 개 되면 한두 개 줄 것 같아. 예, 지바, 에스에스지, 케이티 이런 걸 많이 갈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죠? 그럼 그 세 개 중에 한, 두 개가 들어오냐 이거야, 두 개가. <laughs> 난 그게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지, 일단은. 예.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게임은 케이티를 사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판단은 되는데 사더라도 딴 거랑 연결을 하란 얘기예요. 딴 거랑. 예, 이런 인천이랑 연결을 하든가 아니면 가시와 같은 거 좋죠. 가시와. 예, 이걸 사더라도 케이티를 사더라도 이렇게 연결을 하지 말란 얘기야. 이렇게 에스에스지하고 케이티하고 이렇게는 연결해서 사지 말란 얘기지. 응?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서울과 삼성도, 예, 수원 삼성과 서울도 이거를 누가 이긴다고 가는 것보다는 오바를 사세요. 오바. 음, 오바가 맞다고 봐요. 오바 배당이. 예, 저는 맞다고 봅니다. 머리를 싸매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국내 축구는. 예, 서울이 아무래도 홈에서는 골이 나니까, 예, 홈구장에서는 지금 어우, 여기도 굉장히 계속 안 나긴 했었네. 게임이. 근데 한 번 두 골이 나면 계속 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예, 두 골이 나면 계속 두 골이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두 골이 연결이 돼서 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지. 예, 그래서 이게 두 골이 났잖아. 지금 안 난 가운데서 두 골이 났으니까 홈은, 서울은 두 골이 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은. 예, 두 골이 서울이 나기만 하면 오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안 나와요. 서울이. 그렇기 때문에 한 골을 먹지 않으면 삼 대 영이 나오는 오버 게임을 보는 게 낫다는 거죠. 에, 그리고 신시내티 이런 것도 예, 한번 봐볼 필요가 있고. 아, 근데 미국 축구가 오늘은 좀 어렵네요. 예, 미국 축구가 어렵고, 이건 맨시티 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첼시 맨시티는 맨시티를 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첼시가 지금 두 번 이겼네. 예. 여기 세 번째 맨시티가 아무래도 홈에서 한번 진, 진 요 기록 때문에, 예, 저는 무승부 아니면 맨시티 승이 나올 것 같아. 저는 그렇게 봐요. 예. 맨시티가 아무래도 이런 게임에서는 유리하다고 봐야죠. 일단 맨시티라는 팀 자체가 이런 결승을 하루 이틀 해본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도 나는 오클랜드가, 오클랜드가 오늘도 괜찮아 보이네. 오늘도, 오늘도 들어올 것 같아. 오늘도. 예, 오클랜드란 팀이 참 좋은 팀이에요. 예, 홈에서 이것도 보게 되면은 오클랜드가 에인절스랑은 게임이 되는 것 같더라고. 에인절스가 오클랜드 중간 불펜이나 투수들한테 점수를 많이 뽑지를 못하더라고. 네, 그리고 이것도 오늘과 동일하게 샌디에고를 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다르비슈가 나오는 샌디에고 뭐 여지없이 뭐 점수가 그냥 얘네들은 점수 나면 육 점 칠 점 그냥 나버리더라고. <laughs> 이해가 안 가가지고. 이런 것도 또 오버 나올 거 아니야. 또 오늘같이 삼 대 삼 가다, 그죠? 예, 이건 뭐 도대체가 온오버는 한 번에 점수를 너무 많이 뽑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거 뉴욕시티하고 이 게임도 좋아 보이고 갤럭시도 좋아 보이고, 이게 두 개 다 들어올 것 같아. 나는 두 개 다 들어올 것 같은데 일단 멤버십 픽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걸, 아. 저는 돈을 좀 아꼈어요. 이 저녁 게임 하려고. 예, 낮두시 게임이 지금 먹을 만한 게임이 없어. 그렇다고 지바롯데 살 수도 없잖아요. 그죠? 예, 라쿠텐 지바롯데 살 수도 없는 게임이라고요. 게임 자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샌프란이 한번 이겼으니까 또 한 번 이기지 않을까? 아, 근데 다저스는 너무 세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제 예상대로는 지금 들어왔네요. 지바롯데가 들어올 것 같이 예상을 했었는데 야쿠르트 지바를 원래 제가 봤거든요, 이렇게. 예, 근데 잘 가고 있네요, 지금. 예. 오늘 올릴 걸 그랬네, 영상. <laughs> 내가 니오넴이랑 야쿠르트를 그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라쿠텐을 세 번째 게임이었거든요. 예. 그렇게 저는 이거 영상을 일단 찍어 놨었는데 올리진 않았었어요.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예. 근데 또 안 올리니까 이게 또 제대로 들어오네. 예? 아무튼 마치겠습니다. 멤버십 픽으로만 오늘은 좀 고민을 해서 좀 올려가지고 맞는 방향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 아무리 지금 예상 영상 올려봐야 예, 지금 실속이 없어요, 지금. 예. 실속이 없기 때문에 이 맞히는 쪽으로 가야지. 예, 두산, 두산이 좀, 그러니까 오늘은 근데 케이티가 들어올 가능성이 많아요. 예, 많긴 많아요. 지금으로 봤을 때 일에서부터 삼 점이 나면서 기선제압을 갈 가능성은 많은데, 아, 잘 모르겠네요. 국산 게임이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케이티보다 에스에스지가 낫다고 봅니다. 예, 이 그림이 낫다고 봐요. 이렇게 하고 가시와보다는 이거 오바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이 케이티를 원래 사야 되는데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사야죠, 케이티를. 예, 이렇게 사야 되는데 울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울산, 그죠? 예, 울산도 괜찮고 부산이 근데 난 들어올 것 같은데. 예, 삼 점 오 배. 점, 배당이 얼마 안 돼요, 배당이. 사 점 사 배 정도는 나와야 되니까.
음. 마지막 한 게임이 저는 가시화로 그냥 찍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가시화를 보는 게 낫다고 봐요. 일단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